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정 뉴스입니다. 익산시가 내년도 국비 확보를 위해 지역 국회의원과 공조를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도지사와 시장, 군수, 국회의원이 참석한 예산정책협의회에서 익산시는 산재 전문병원 건립과 백제 한류 전통문화 복합체험단지 조성 등 5개 사업을 건의했습니다. 전체 사업비 규모만 3,200억 원이 넘습니다.
15일 전북도청에서 열린 예산정책협의회. 도내 국회의원과 전북도, 도내 14개 시군, 도교육감이 모여 내년도 국가예산 확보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익산시는 지역 현안이 국가 예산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정치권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익산시의 지역 현안 사업은 5가지. 동물용 의약품 시제품 생산지원 플랫폼 구축과 국립석재산업진흥센터 건립, 백제 한류 전통문화 복합체험단지 조성, 산재전문병원 건립사업, 제3교통안전체험교육센터 건립 등입니다. 전체 사업비 규모는 3,287억 원입니다. 사업비 300억 원 규모의 동물용 의약품 시제품 생산지원 플랫폼 구축은 인수공통전염병연구소 등 인접한 연구기관과 연계돼 익산의 동물용 의약품 산업을 활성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국립석재산업진흥센터는 사업비 250억 원 규모로 익산에 입주해 있는 160여 개의 석재 가공업체의 경쟁력 확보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지속적으로 협의를 해서 지금 저희들이 부지도 좀 선정을 하고 또 우리 익산시도 자체 용역도 좀 추진을 하고 석재산업진흥지구 지정도 지금 산림청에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백제 한류 전통문화 복합체험단지는 사업비 485억 원 규모로 익산의 체류형 관광 활성화에 도움이 되며 산재전문병원은 사업비 규모 면에서 가장 큰 2천억 원으로 도내 제조업체 근로자들의 치료와 재활의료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집니다. 제3교통안전체험교육센터는 사업비 270억 원 규모로 전국에서 세 번째 시설을 익산에 만들면 충청권과 호남권 교육 수요자를 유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전국에 광역단위로 산재 전문병원 다 있는데 저희 전북하고 충북만 지금 현재 없습니다. 지금 전북에서는 제조업체 숫자가 익산이 잘 몰려 있고 제일 많고 또 그 근로자 숫자도 익산이 제일 많습니다.
익산 경제 활성화를 위해 3,200억 원 규모로 추진되는 5가지의 지역 현안 사업. 내년도 국비 확보에 힘을 합치기로 한 정치권과 함께 익산 현안 사업이 숨통을 열게 될지 주목됩니다.
익산시가 전주시와 함께 도서관 여행 메타버스를 구축합니다. 시는 행정안전부 지자체 협력 사업에 전주시와 함께 선정돼 국비 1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선정에 따라 시는 전주시와의 협업으로 도서관을 여행할 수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축해 생태특화 도서관인 유천도서관과 전통 한옥형 금마도서관, 전주 꽃심도서관, 책기둥 도서관 등 특화 도서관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익산 인화공원에 밤에도 걸을 수 있는 휴식 공간이 생겼습니다. 익산시는 인화공원 내 솜리 메타 누리길에 야간 경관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지난해 산책로 200m 구간에 조명을 시범 설치했으며 이번에 1.1km 구간에 추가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운영 시간은 매일 일몰 때부터 밤 11시까지입니다. 한편 솜리 메타누리길은 전라선 폐선 부지에 메타세콰이아 나무를 심어 조성한 도심 속 숲길로 시민들의 산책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익산 함열읍 박전마을에 박전 항아리 정원이 조성됐습니다. 박전 항아리 정원은 황매화와 꽃잔디 등 꽃과 나무로 꾸며졌습니다. 또 항아리가 배치돼 산책을 나온 주민들과 관광객에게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전 항아리 정원은 우리 동네 어울림 정원 만들기로 조성한 정원으로 함열읍 주민자치위원과 박전마을 주민들이 직접 수목식재에 참여했습니다. 익산시가 공익중심 감사를 도입해 적극 행정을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시는 공익과 직결되는 사업에 대해 효과성을 검토해 성과 위주로 감사하기로 했습니다. 또 적극행정 면책 활성화, 공직기강 확립 등 4대 추진 전략을 마련했습니다. 한편 익산시는 지난해 도내에서 최초로 감사위원회를 출범했으며 청렴도 평가 2등급을 받았습니다. 익산시가 이상기후에 취약한 신동진 벼를 대신해 새로운 벼 품종 보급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시범사업으로 4억 원을 들여 황등면 일대 100헥타르에 미호벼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또 낭산면과 성당면 등 500헥타르에 걸쳐 참동진벼를 보급하고 있고 여산면 일대 50헥타르에 걸쳐 십리향벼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익산시가 벼 신품종 보급을 확대하는 것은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농가소득 창출을 확대하기 위해서입니다. 익산시가 지난 11일 3대 핵심 동력 사업 가운데 하나인 그린바이오 산업 육성 방안을 위한 전문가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바이오 산업을 벤처캠퍼스 중심으로 육성하고 벤처캠퍼스의 기능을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또 바이오 산업의 성장을 위해 사업추진단 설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익산시는 민선 8기 3대 핵심 동력 사업 가운데 하나로 바이오 산업을 지목했습니다. 바이오 산업 가운데 오는 2030년이면 국내 시장 규모가 12조 2천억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그린바이오를 집중 육성하기로 한 익산시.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게 이번에 이제 계속 온라인 있는 식품과 많은 부분들이 성장 관련 부분이 이제는 요새는 뭐 바이오시밀러라고 뭐 바이오 플라스틱, 미생물 원료 추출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 USA는 보면은
지난 11일 전문가 토론회를 열고 그린바이오 발전 방향과 육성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그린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해 그린바이오 벤처 캠퍼스를 중심으로 바이오 산업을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지난해 함열 농공단지로 입주가 확정된 벤처캠퍼스 주변으로 사업화 실증단지와 유기농 특화지구, 키즈 테마파크 등을 구축해 바이오 산업을 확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린바이오 벤처 캠퍼스를 중심으로 이제 산업화 실증단지라든지 아니면 창업 인큐베이터 공간들, 키즈 테마 공원들, 그리고 바이오 산업단지까지 좀 확장되는 모델들을.
이를 위해서는 벤처캠퍼스의 기능 확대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토론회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벤처캠퍼스가 기업 입주와 운영 지원 역할에 그치지 않고 대학과의 연계를 통한 인재 양성과 연구 환경을 조성해 그린바이오 핵심 기술 개발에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기대하는 그 다음에 신젠타도 인재 양성에 관련된 부분이 분명히 들어가야 됩니다. 기술대학의 인력 양성, 이제 그것들이 수준이 높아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선순환적인 구조를 만들어야지 그래도 좀 더 플러스 포지티브하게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이오 산업의 성장을 위해서는 지자체의 협력이 필수적이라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성장시키고 그다음에 성장률이
바이오 산업은 성장 잠재력이 커 전국적인 유치 경쟁이 치열한 상황.
창업을 하면서
따라서 벤처 캠퍼스를 비롯한 산업단지의 조성이 속도감 있게 추진돼야 합니다.
활성화돼서 성장이 얼마 현재는 정부가
전문가들은 건축 인허가와 규정 변경 등 절차를 빠르게 하고 캠퍼스 확장에 필요한 정주 여건 개선 등을 관련 부서와 논의할 수 있도록 시청에 그린바이오 캠퍼스 사업 추진단 설치를 요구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제안이 좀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품과 서비스 관련된 말씀드린 건강관리 관련된 부분에 빨리 이거를 하나 <laughs> 만들어 주셨으면, 근데 앞으로라도 이런 게 있으면 저희들이 좀 더 원활하게 어떤 이 사업을 조성을 하는 데 있어서는 좀 좋지 않을까.
익산의 미래 먹거리로 지목된 바이오 산업. 이번 토론회에서 제시된 의견을 바탕으로 바이오 산업 선도도시로 나아갈지 주목됩니다.
익산시가 그린바이오에 이어 동물용 의약품 산업 육성에 나섭니다. 시는 현재 추진 중인 그린바이오 벤처 캠퍼스에 이어 동물 헬스케어 클러스터를 조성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클러스터 조성에는 총 1,100억 원이 투입되며 오는 2027년까지 4단계로 나눠 단계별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클러스터에는 신변종 질병 예방 백신과 동물용 의약품 개발이 이뤄지고 의약품 생산용 임상시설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시는 그린바이오 벤처 캠퍼스와 동물 헬스케어 클러스터 구축 사업을 통해 바이오 중심으로 산업 생태계를 탈바꿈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익산시가 코로나19 백신 4차 접종을 적극 권고했습니다. 특히 4차 접종자는 3차 접종자에 비해 중증화, 사망 예방 효과가 50% 이상 높은 걸로 나타나 60세 이상 고령층과 면역 저하자, 요양병원 시설 종사자 등의 4차 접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4차 접종은 3차 접종 이후 최소 120일이 지난 뒤 받을 수 있으며 예약은 사전 예약 누리집 또는 코로나19 예방접종 콜센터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익산역 동측 주차장이 확장됩니다. 한국철도 전북본부는 익산역 동측 주차장을 확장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119대에서 16대가 늘어난 135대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익산역 동측 주차장은 역사 접근성이 좋아 이용객이 가장 많습니다. 여름과 겨울방학 기간 중 익산 지역 대학생 300명에게 단기 일자리가 지원됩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대학생들은 시청 본청과 사업소, 관내 공공기관에서 4주간에 걸쳐 행정 업무를 처리하며 시는 직무체험을 할 수 있는 대학생 행정연수 또는 단기 인턴 사업을 추진합니다. 익산시에 1년 이상 주소를 두고 있는 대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여름방학 기간에는 100명을, 겨울방학 기간에는 200명을 선발합니다. 익산시가 문화도시 3355에 참가할 시민모임 40팀을 모집합니다. 참가 자격은 익산시민 또는 익산시 소재 학교나 직장에 소속된 학생이나 직장인으로 3인 이상 5인 이하로 팀을 구성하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선정된 팀에게는 모임 운영비 15만 원과 이야기 도구 등을 지원합니다. 참가를 원하는 시민은 21일까지 익산 희망연대 홈페이지로 신청하면 됩니다. 한편 문화도시 3355는 문화도시 익산을 위해 필요한 것들과 시민들이 해보고 싶은 활동을 제안해 모임 내에서 자율적으로 기획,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익산시의 주민참여 프로젝트 익산 시민 아카데미가 진행됩니다. 시는 시민들로 구성된 6개 팀을 선정하고 앞으로 2개월 동안 워크숍과 선진지 견학, 전문가 컨설팅 등을 제공합니다. 선정된 6개 팀은 컨설팅과 전문가 자문을 거쳐 관광 활성화와 기후위기 문제 해결 방안, 취약계층 돌봄 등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사업 실현을 구체화하게 됩니다. 한편 익산 시민 아카데미는 지난 2010년 시작해 올해로 13회를 맞았으며 그동안 660명의 시민이 참여했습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익산 영등 이동이 주민들에게 쉼터를 제공하고자 영등동 863번지 일원에 영등 이룸정원을 조성했습니다. 익산 삼성동 새마을 부녀회가 초복을 앞두고 관내 독거 어르신과 취약계층 세대에 삼계탕과 밑반찬 나눔을 진행했습니다. 익산 금마면이 저소득 아동과 청소년이 더운 여름을 건강히 보낼 수 있도록 간식을 지원했습니다. 이것으로 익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